3, 5, 6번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앞두고 있습니다. 과연 첫 번째 예선전 경주로 준결승 오를 선수는 누가 될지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원규 선수가 대열 선두로 이동했습니다. 7번에 황승호 선수가 2번을 마크합니다. 2번에 전원규 선수가 긴 거리 승부에 나섰습니다. 과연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 득점 선두 2번 전원규 선수가 선행 승부수를 택했습니다. 뒤쪽 7번 황승호 선수가 2번을 마크, 그리고 1번에 공태민 선수가 7번 뒷자리를 차지합니다. 2번 전원규 선수의 선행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뒤쪽에서 7번의 황승호 선수가 막판 추입을 준비합니다. 2번 전원규를 넘는 7번 황승호. 7번의 황승호 선수가 막판 추입을 성공시킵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를 앞두고 있습니다. 4번의 김영환 선수가 바깥쪽에서 속도를 빠르게 올리면서 7번의 엄정일 선수를 넘어서고요. 3번의 정혜민 선수가 현재 바깥쪽 위치, 2번의 인치환 선수가 오늘 그대로 긴 거리 승부에 나섭니다. 2번 인치환, 2번 인치환, 여기서 낙차 사고가 발생합니다. 현재 3명의 선수가 낙차 사고가 발생하면서 4명의 선수만이 경주를 치르고 있습니다. 2번의 인치환 선수, 뒤쪽 1번 황인혁, 그리고 3번의 정혜민 선수까지 홈스트레치 부근에서 낙차 사고 발생으로 3명의 선수가 현재 경주를 치르지 못합니다. 2번 1번의 대결 속에 1, 3, 2번, 1번 뒤쪽 3, 2번, 2, 3번. 하지만 현재 3명의 선수가 낙차가 발생함에 따라서 정확한 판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누가 될지 4번, 2번, 7번, 1번, 3번, 5번, 6번 대열에 큰 변화가 없습니다. 이번에 성낙송 선수 바깥쪽 3번에 신은섭 선수가 빠르게 이동했습니다. 3번 신은섭 선수가 빠르게 선두자리 위치, 2, 7번 선수들의 몸싸움, 7번의 양승원 선수가 이때 긴거리 승부에 나섰습니다. 7번 양승원 선수의 긴거리 선행 스타트. 뒤쪽 1번 정종진 선수가 7번을 마크합니다. 이어서 후속권의 3, 5번 선수들의 몸싸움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1번의 정종진 선수는 뒤쪽을 견제하면서 이제 승부 타임을 재고 있습니다. 1번의 정종진 선수가 막판 추입에 나섰습니다. 뒷자리에 위치할 선수는 1번 정종진 선수가 막판 추입, 1번, 5번 이어서 3번. 종합 득점에서 앞서 있는 1번 정종진 선수가 막판 추입에 성공시키면서 내일 준결 무대 진출을 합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과연 입상권 진입할 선수 누가 될지. 이제 선두유도니 대피했습니다. 3번의 정재원 선수가 조금씩 속도를 내면서 대열 앞선으로 이동. 1번의 임채빈 선수가 움직입니다. 1번의 임채빈 선수가 그대로 선두 흐름 살려가면서 긴 거리 승부에 나섭니다. 1번 임채빈 선수의 자력 승부가 시작이 됐습니다. 뒷자리에 3, 6번 선수들의 치열한 몸싸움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1번의 임채빈 선수가 선행, 뒤쪽 6번 이어서 2번의 박용범 선수가 6번과 5번 사이의 위치, 1번의 임채빈 선수의 선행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1번의 임채빈 선수가 그대로 선두 흐름 살려갑니다. 1번, 6번, 2번. 나홀로 수성팀의 열세를 극복하고 1번의 임채빈 선수가 긴 거리 끌어가면서 1승, 내일 준결무대 확정을 짓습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